소개합니다. 이찬원이 추천하는 유산균 스트롱 바이오틱스.
온 가족이 챙기는 튼튼한 장건강, 장건강의 푸른 신호등.
스트롱 바이오틱스. 소개합니다. 이찬원이 추천하는 유산균 스트롱 바이오틱스.
온 가족이 챙기는 튼튼한 장건강, 장건강의 푸른 신호등.
스트롱 바이오틱스. 감사합니다. 화이팅! 네, 안녕하십니까. 스트롱 바이오틱스 광고 모델 이찬원입니다. 팬 여러분들께서 많은 사랑 주신 덕분에 온가족 유산균 스트롱 바이오틱스 광고를 찍게 되었습니다. 우! 감사합니다. 제가 바쁘게 활동을 하다 보니까 인스턴트 음식을 자주 먹고 있는데요. 그럴 때마다 장이 좀 더부룩하거나 화장실을 자주 가게 되는 경우가 발생하더라고요. 그래서 요즘 신경 써서 챙겨 먹고 있는 게 바로 이 스트롱 바이오틱스입니다. 귀엽고 작아서 가지고 다니기에도 굉장히 편리하고 네 가지 균주가 혼합이 되어서 장 건강에 좋다고 하니까 온가족 유산균으로는 그야말로 아직도 어떤 유산균 먹을지 고민하고 계신다면 스트롱 바이오틱스로 튼튼한 장 건강 챙겨보세요. 장 건강의 푸른 신호등 스트롱 바이오틱스와 저 이찬원 많이 사랑해주세요. 스트롱 바이오틱스 안녕. 찬또 유산균. <laughs> 너의 마음 깊은 곳에 하고 싶은 말 있으면 고개 들어 나를 보고 살며시 얘기하며 정녕 나를.